이 영상은 여자친구 칠 주년을 기념하여 만든 영상으로 여섯 명의 팬튜버가 힘을 합쳐 만든 영상임을 알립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좋은 친구, 여자친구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엠알 준비해주세요. 여러분 스탠바이 하시면 돼.
투명한 유리구슬처럼 보이지만 그렇게 쉽게 깨지진 않을 거야. 사랑해 너만을 변하지 않도록 영원히 널 비춰줄게. 우리 마치 풍선처럼 말도 안 돼. 그냥 설레임을 그리운 마음이 모여서 내리는 모든 시간 속에 찬란하게 떠올라 내 맘속에 부드러운 비처럼 날 비추는 햇살처럼 너는 나를 녹여가 baby. 차갑던 바람 전부 다 걷히고 따스했던 그 봄비처럼 다가와. 조금 어렸었던 서툴렀던 어제의 나는 비에 젖어 하나둘씩 잊혀져가고 틈새 없던 맘은 봄눈 녹듯이 다 사라져. 지금처럼만 오늘처럼만 영원히 함께 할래. 쏟아지는 떨어진 투명한 저 물방울이 내 마음을 적셔와 baby.
우리 우리 버디들, 네, 우리 버디 너무 버디 너무 고맙고요. 버디 고마워요. 너무 고마워요. 버디 고마워요.
여러분,
저 여자친구 사랑해요. 사랑해요. 진짜 버디들, 버디들 덕분이에요.
버디 고마워요.
진짜 여러분 없었으면 우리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자친구. 여자친구. 여자친구.
네, 여자친구 축하합니다. 파워풀한 칼군무와 시원시원한 고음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여자친구죠. 해야 밤.
진짜 인사할게요. 둘, 셋.
안녕하세요, 여자친구입니다.
안녕.
저희가 오늘 브이앱을 첫 방송이에요.
축하, 축하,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브이앱
축하합니다. 네, 지금 여기는 어디죠, 여러분?
대기실.
무슨 대기실?
서울가요대상 대기실입니다.
저희가 서울가요대상에 데뷔하고 처음으로 출연하게 됐는데요. 너무 영광스럽습니다. 괴롭힌 건 하나도 없어.
맞아요. 그냥
그냥 우리끼리 있는 게. 어, 뭐야 이거 보여주면
어 뭐야 뭘 보고 있었는데?
어 지금 처음 뭐 어떻게 나오는지.
너무 화해. 나 화해할래?
여기가 조명이 안 좋네요, 별로.
아니요, 조명이지 뭔들이죠. 언니 너무 예뻐요.
조명이지 뭔들이 뭔들 아니에요?
조명 조명보다 못.
조명이지 뭔들이죠.
아니 실수죠. 이거는 mistake라고도 하죠.
자.
여러분 팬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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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시 시작.
여러분 여러분 들리시냐고요?
나도 팬미트는 하지. 나 팬미트 한다.
되게 못하시네요.
나 잘할 수 있어. 나 짱 잘했어.
네, 해봐. 잠깐만.
뭐야?
아, 왜 그래요?
아, 매니저님 여기서 왜
여기서 관람하시면 여기 관람 불가해요.
팬비트 들어주세요.
아, 재밌게 해줘?
응.
반응이 느렸어.
약간 무모한 거.
반말하지 마. 장난 아니?
진짜 나쁜 아이구나. 자꾸 그러면 옷 더럽게 한다.
엄주야.
뭐야?
헐, 너무 귀엽게 생겼어. 맛있어.
너가 더 귀여워.
알아.
엄마, 나 티비 나왔어. 나도 나도.
전부 다 맛있겠다.
어, 근데 전부 다 맛있겠다.
먹고 싶은 거 말해보기.
나 짜장.
나도 짜장.
나 잡채밥.
짬뽕만 먹어도 괜찮아.
전, 나, 그럼 나 잡채밥.
나도 잡채.
어, 그럼 그래 그래.
우리 완전
뭐야 이 피스.
진짜.
이 피스 뭐야?
우와, 이거
잘 먹겠습니다.
룸메이트는 그대로 가는 건가?
그게 편하지 않을까요?
음, 나도 그거 편해.
약간 잠, 잠자는 방식이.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아, 드릴 말씀까지?
지금 메뉴가 세 가지가 똑같은 게 두 개씩 있잖아요.
어, 잠깐.
네.
이게 룸메예요?
아, 이걸로.
잠깐만. 잠깐만.
아, 진짜로?
진짜 신기하다.
근데, 근데 이거 진짜 신기하다. 이거 어떻게 이러지?
와, 이거 소름 끼치는 신기해.
아니, 이거 진짜. 우리 그냥 진짜 먹고
Wanna be your girlfriend, yeah.
너 설거지 너가 해? 아니 아니 큰 것만 뭐, 이거 짜잘짜잘한 거 오니까. 아, 큰 거 진짜 하다야. 아니 빨리 빨리 하면 좋죠 뭐. 다 같이 쉬고.
않고 네 생각만 나잖아.
밀어서 잠금 해제.
이 하얀 하늘 아래서
버디 버디.
닿을지 몰라 포기 않고 가다 보면 잡을지 몰라 조금씩 조금씩 가다 보면 힘들어도 괜찮아.
됐다.
나는 진짜 아무도 없이 사는 말인데 오늘 나는 버디 없는 활동 정말 힘들어.
아, 맞아.
지금 아직 안 켜진 거니까 하는 말이야.
맞아, 진짜.
아니 지금
아, 그런 거예요?
아, 이거 우리
안녕하세요, 여자친구입니다.
라이언 게임. 어, 뭐 할까? 동물 할까? 음식 할까? 동물 할래요?
동물, 동물 좋다.
근데 동물이 생각지도 못한 게 많이 나와. 어. 내가 이걸 아나?
은하부터. 나는 이거 키우고 싶어.
저는 약간 이게 주장 냄새가 좀 나요.
어. 난 이거 몰라.
아, 나도 잘 모르는데 어떻게 말하지? 이게 똑같으면 안 되잖아.
나처럼, 나처럼 하면 안 돼.
아, 이게 똑같으면 안 되잖아.
라이어 아니야? 그걸로 표현이 됐어. 일단 넘어가자. 저는 이거를 한번 본 적이 있어요.
오! 진짜? 언니 동물인 건 알죠?
본 적 있다고요? 네. 어디서? 꿈에서. 오케이 오케이.
아, 나도 인터넷에서 좀 봤는데 좀 냄새 나는 게 좀 있더라고.
오.
난 둘이 이상한데?
어, 둘이 진짜
나도 내가 좀 이상해. 난 너 뭐라 그랬지?
나는 이거 키우고 싶어.
안 되면
오케이,
일 번으로 갈게요. 일 번. 여러분이 지목한 사람은 일 번입니다. 일 번은 라이어가 아닙니다. 라이어는 사 번입니다.
어? 와! 와 대박! 어? 대박!
대박! 언니 근데 주작이 뭐야?
주작? 내가 아까 매니저님한테 보내서 속았는데 약간 실력 새 아니야?
나도 처음 알았어.
주작 왜냐면은
아, 나는 일부러 주작하라는 뜻인 줄 알았어.
아,
버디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작하는 인생 살지 마시고요.
저게 뭐야?
안녕. 나나나 사랑해요.
안녕. 못난 저희 사랑해줘서 감사합니다.
어떻게 내 라이브 종료 내.
날 지나친 소나기 먹구름에 겁을 먹은 아이로 돌아가 어려운 세상 수많은 사람들 속에 여린 내 마음들 그곳은 대체 저 어디에 쇼 보여줘. 위로 떨어진 빗방울 눈물이 되기 전에 오 내가 믿고 있는 이 사랑을 Take it rainbow, rainbow, colors, colors, oh 너무 아름다워 rainbow, rainbow. Nothing is possible, everything is 아픔 위로 그려진 rainbow, rainbow 기다려준 너의 품에 안겨 rainbow, rainbow 하늘 위로 너에게 닿은 그 순간에 날개를 펼쳐 rainbow. Nothing is impossible. 널 감싸는 rainbow.